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72장, 찬송가 472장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말씀 안에 찬송가 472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 안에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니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시네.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모든 의심 물리치면 허약한 맘 사라지니 주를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 주 예수는 자비하사 크신 사랑 베푸시니 지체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을 받으리라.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사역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그 중에서도 아픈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됩니다. 기도 요청을 하는 것이죠. 병에 걸리면 병원에 가서 치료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러한 행동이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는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보이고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약을 타서 약을 먹으면서 이제 질병을 고치려고 하는 그렇게 되는데, 의사 중에서도 명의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분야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 질병에 있어서 질병을 고치는 데 있어서 일가견이 있는 사람을 명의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아무리 명의라도 모든 질병을 다 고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으로서 치료할 수 없는 질병이 있기도 하지만 치료할 수 있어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질병에 걸렸습니다. 병에 걸리면 먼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왜냐하면 가장 탁월한 의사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지으신 분보다 더 잘하는 사람, 잘하는 존재가 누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못 고칠 질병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사소한 작은 질병일지라도, 그저 감기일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2절 3절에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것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고백. 다윗은 죄로 인한 영혼의 병뿐만 아니라 육신의 질병이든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라는 이 믿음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뭐 그렇다라고 병원을 찾지 말고 맹목적으로 기도만 하라는 그러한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의사에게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지혜도 주셨고 능력도 주셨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내 몸을 보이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떤 분은 믿음으로 그냥 나에게 있는 질병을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병원도 가지 않고 약도 먹지 않고 기도만 이렇게 하겠다라고 어떤 그것을 믿음의 고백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참 위험한 생각입니다. 위험한 생각. 나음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의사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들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우선하는 것은, 어떠한 질병이든 기도를 맨 먼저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생사, 삶과 죽음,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30장 19절에 이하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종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장수 네 장수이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병든 자라 하며 이 병든 것을 인하여서 기도를 요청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요청하라. 여기에서 병들었다라는 것을 두 가지 의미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육신의 질병입니다. 이러한 육신의 질병이 들었을 때에 나음 얻기를 위해서 기도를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요청하라. 또 하나는 영혼의 병입니다. 영혼의 질병.
육신의 질병과 같이 어떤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영혼의 병 또한 우리가 쉽게 그저 넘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영혼이 건강할 때에 육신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영혼이 잘 될 때에 범사가 잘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영혼이 잘 될 때에 육신이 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질병도 마찬가지죠. 영혼이 건강하면 육신의 질병 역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설령 병이 낫지 않을 수 있어요. 기도하여도 병이 낫지 않을지라도 영혼이 건강한 사람은, 영혼이 건강한 사람 그 마음 안에 있는 평안을 이 질병이 빼앗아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질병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 바로 이 힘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병든 자는 교회 장로들에게 청하여서 기도를 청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장로라는 직분은 오늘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장로님들 이러한 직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감독이나 목사나 이렇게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의사를 청하라 하지 아니하고 먼저 장로를 청하라라고 하는 것은 앞서 드린 말씀드린 바와 같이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구하라, 하나님께 나음 얻기를 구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병 낫기를 원해서 기도를 요청할 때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질병이 들었을 때 제 하나님 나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러한 요청을 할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본문을 보니까 기름을 바르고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름을 바르는 행위가 나오는데 이 기름을 바르는 행위는 고대에 이 근동 지역에 이 기름을 바름으로 이렇게 상처 부위를 이렇게 낫게 하는 의료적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의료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기름을 붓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 그래서 기름을 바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회복되어지고 나음 얻기를 원하여서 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의 결과와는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이 기름을 바름으로 이 함께 더불어서 서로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제 질병을 인해서 제게 와서 기도 요청을 할 때에 이제 전심으로 기도해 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회복이 있고 나음을 얻었다라면 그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그것은 목사가 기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치료한 것입니다. 사람이 그것을 치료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 가운데 신유의 은사가 있습니다. 신유의 은사. 어떤 병의 나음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병이 낫는 그러한 신유의 은사가 있지요. 신유의 은사라고 하는 것은 다 성령의 선물입니다. 성령의 은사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말인데 성령의 선물이라 신유의 은사인데, 그래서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신유의 은사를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분별하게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져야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 겸손하여야 되는 것이지요. 성도 역시 누구에게 가면 누구에게 기도받으면 병이 낫는데 라는 그러한 말을 듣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기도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맹목적으로 따르거나 신뢰하지는 마십시오. 사람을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질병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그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질병을 고쳐 주옵소서, 혹은 우리의 영혼의 질병을 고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기도, 그것도 분명 기도의 요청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중보해서 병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가장 절실한 사람은 누구겠어요?
병든 당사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병에 든 당사자의 기도만큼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 그거 왜 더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기도해 주면 돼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라는 생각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 병이 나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하는 것이지요. 영혼과 육신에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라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육신의 질병, 그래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 되어서 기도의 힘보다는 의사의 힘, 의료적인 행위를 통하여서 나음 얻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 수없이 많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 모든 일들이 의료적인 시술과 행위로 벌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의 생사, 화복, 질병의 나음을 얻고 고침을 얻고 치유함을 받는 이 모든 것 역시 하나님의 뜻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건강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상봉의 성도님들 모두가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사시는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 육신의 아픈 부분들, 또 질병이 있는 부분들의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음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의 모든 상봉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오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혹시 여러분들을 육신 가운데 혹시 아픈 부분들이 있거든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고 하나님 나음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주변에 있는 생각나는 분들이 있거든 이 시간 하나님 그 영혼 고쳐 주옵소서, 나음 얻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가 나음 얻기를 원합니다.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며 찾고 하나님 나음 얻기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자가 아니십니까? 우리를 너무나 우리의 배부까지도 다 아시는 아버지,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또 영혼의 모습까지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어그러지고 모난 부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픈 부분들, 병든 부분들, 하나님 영혼에든 육신에든 하나님 있거든 이 시간 고쳐주옵소서. 하나님이